<gasps> 피부가 그냥 완전 내 피부가 아니야. 어떻게 제품 이거 진짜 좋다. 뿌렸을 때 아주 은은한 펄이 여배우들 뭐 시상식이나 아니면 무대 메이크업 할 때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피부가 정말 너무 예쁘게 빛난다고 하더라고. 안녕, TEMITEMI beauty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또 오래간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은데 그동안 출장을 잠깐 다녀와서 영상을 올릴 수가 없었어요. 갔다 오면서 화장품을 독특한 게 있어서 몇 개 구입을 했고 기존에 쓰던 것도 있어서 또 구입을 했는데 일본을 갔다 왔으니까 일본 제품으로 일본 느낌의 메이크업을 할까 하는데 보면 한국 메이크업하고 일본 메이크업의 차이는 일본 메이크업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일본에서 데일리로 만날 수 있는 그런 이제 메이크업을 할 건데 스킨케어는 내가 했고 이제 선크림 대신에 내가 이런 걸 사와봤어. Biore 제품인데 그러니까 뿌리는 선로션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수시로 뿌려줘도 되는 그런 선 제품이야. 그래서 이거를 선크림 대신에 얘를 먼저 바르고, 알코올 냄새가 장난 아니네. 그렇다고 따갑진 않은데 이 눈 안에 들어오면 따가운 거야. 오히려 난 되게 알코올이 있어서 매트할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고 보면 알겠지만 살짝 광돌지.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네. 톤업을 할 건데 이게 HINCE 세컨 스킨 톤업 베이스 라벤더 컬러인데 이거는 계속 쓰고 있었던 거라서 무난하게 이렇게 라벤더 컬러. 정말 톤업이 확실하게 되는 그런 제품이지. 밝은 사람이 쓰면 약간 창백해 보이고 나처럼 어두운 사람이 쓰면 확 밝아져. 진짜 끈적임이 없다. 나 끈적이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우리 sunscreen도 그렇고 이것도 딱 발라도 끈적임이 전혀 없어. 그 다음에 이제 파데를 바를 건데 SHISEIDO-리바이탈 에센스 스킨 글로우 파운데이션 스파츌라에다가 해서 내가 이번에 일본에 갔을 때 그 시간이 조금 있어서 우에노를 갔는데 되게 오래간만에 갔단 말이야. 우에노는 잘 안 가니까 아, 거기도 사람이 진짜 많더라. 우리는 신주쿠, 뭐 시부야, 롯본기 이런 데만 항상 돌아다니니까. 근데 너무 오래간만에 갔었는데 거기는 정말 한국 사람들도 엄청, 거기도 엄청 많고 밖에서 술도 마시고 하는 그런 데들도 되게 많더라고. 우에노 가가지고 스시 먹고 왔지. 스시집에서 도미 대가리 있잖아. 맛있다고 자꾸 시켜 먹으래. 혼자서 못 먹어, 못 먹어 이랬는데 <laughs> 결국에는 도미 뭐 대가리에 있는 그 뼈까지 쭉쭉 빨아먹고, 왜 눈알 주변에 있는 붙어있는 살들이 이게 콜라겐이래. 자꾸 먹으라 그래서 <laughs> 그거 먹고, 내가 그걸 먹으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라더라고.
체크해서 해주고. 파운데이션을 했는데 한 번 했는데 생각보다 커버력이 좋다. 그것도 한 번 되게 얇게 했는데도 <gasps> 피부가 그냥 완전 내 피부가 아니야. 알코올 냄새가 장난 아니네. 코 쉐딩을 안 하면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된 것 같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코 쉐딩 안 된 사람들 보면 뭔가 해줘야 될 것 같고 엄청 그래. 돌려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살짝 톤만 목이랑 연결해주면 될 것 같고, 바로 이제 섀도우로 들어갈 건데, 엑셀이 뭔지 알지? 이거는 내가 잘 쓰는, 이것도 일본 그 드럭스토어에서 사왔던 건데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쓸 건데, 일본 브랜드에서 나온 섀도우들은 발색력이 되게 좋아. 가루 날림도 별로 없고. 요거 먼저 눈두덩이에다가, 컬러가 되게 자연스러워. 자연스럽고 펄이 살짝 있는데도 이렇게 막 펄이 부담스럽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미세한 펄이 있거든. 잔펄. 가루 날림이 전혀 없어. 이런 방망이 브러쉬를 쓰는데도 가루 날림이 전혀 없어. 요거 처음에 섞여 있던 거 있죠? 요거랑 살짝 한 번씩 섞어서 쌍꺼풀 라인까지 가볍게, 너무 진하지 않게. 정말 전체다가 그라데이션이 돼야 돼. 절대 선이 생기지 않게 쫙 그라데이션 시켜줘야 돼. 눈 언더도 똑같이 끝에 이렇게 아래까지도 같이 연결해서 눈 동공 있잖아. 여기 동공 시작되는 부분 거기까지 요 끝에서 이렇게 그라데이션해서 앞으로 온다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약간 이런 납작한 포인트 브러쉬로 가장 다크한 컬러를 찍어서 라이너처럼 잡아주는데, 라이너 길게 안 빼잖아. 잘 라이너 너무 안 빼고 최대한 자기 눈에서 그 눈 길이만큼만 살려주는 것 같아. 눈만큼만 딱 뽑아주는. 그 다음에 언더가 지금 방금 했던 아이섀도우로 언더에 있는 여기 속눈썹 있잖아. 언더 눈썹에 사이사이를 이렇게 메꿔준다 생각하고 그려주는 거야. 돌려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마스카라 먼저 할 거야. 이 브러쉬로 되어 있는. 이거는 브라운 컬러야. 브라운 컬러고, 자, 이렇게 해서 마스카라를 먼저 발라주고, 아래도 속눈썹이 나 있는 결 반대 방향으로 해서 여기 눕혀있는 애들을 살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떠오르. 그 다음에 이제 인조 속눈썹을 몇 가닥 붙여볼 거야. 약간 살짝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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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뭔가 나는 속눈썹 붙일 때 짝수로 붙이면 괜히 찝찝해. 뭔지 모르겠어. 눈만큼만 딱 뽑아주는 홀수로 붙여.
그래서 이렇게 세 개만 딱 붙일 것이야. 언더는 살짝 붙여볼까? 동공 중앙 부분 하나 딱 동공 이 위아래로 이렇게 비슷하게 내려와도 되고, 그거는 몇 개 붙이냐에 따라서 좀 틀려지는 것 같거든? 그러니까 사람의 눈 길이에 따라서도 좀 틀려지고, 한 이 정도? 이렇게 위아래로 딱 해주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라이너를 좀 많이 샀는데, 아니 컬러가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는 거지. 요 중에 얘는 이렇게 눈 아래 애교살 해주는 거고, 나머지 요 아이들이 라이너가 되는 건데, 컬러를 좀 볼까? PK7 하나 핑크 라인이고, 자, 컬러 보이나? 컬러 요 컬러고, 요거는 브라운인데 일반 브라운이 아니라 좀 더 베이지에 가까운 누드 브라운 컬러를 해봤는데 너무 이쁘지 이거. 저거는 데일리로 많이 쓸 것 같고, 요거는 오렌지 브라운에 가깝지. 요 컬러 언더에 쓰면 되게 이쁠 것 같고, 핑크는 약간 포인트 있게 쓰고, 오렌지 컬러는 데일리로 쓰면 되겠고, 이건 그냥 베이지 컬러. 요것도 언더 애교살 잡을 때 써도 되고, 애교살 잡을 때 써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이라이너 정말 정말 내추럴하게 할 때 눌러서 쓰는 건데, 얘는 좀 더 묽어서 이 컬러인데, 내가 지금 이거를 한 되게 여러 번 칠한 컬러인데, 그러니까 칠할 때는 투명하게 나오는데 이렇게 해서 말리면 컬러가 이렇게 나오는, 그래서 언더 애교살에 써도 좋을 것 같고, 젤 타입이라서 지속력이 되게 오래 간대. 자, 오늘은 데일리 메이크업 이 컬러, 브라운 컬러 끝에랑 앞부분만 살짝 살짝, 끝에 아까 얘기했듯이 많이 안 올려, 그냥 자연스럽게 데일리. 그리고 앞쪽에 혹시나 앞트임 해야 되는 사람들은 이걸로 하면 앞트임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잖아. 언더에도 살짝 연결시켜줘. 너무 그냥 놔두면 여기만 똑하니 속눈썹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아까 섀도우로 한 위에다가 이걸로 이렇게 점 찍듯이 연결을 해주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럼 훨씬 더 눈이 커 보이고 길어 보일 수 있잖아. 라이너 진하게 하고 싶진 않은데 뭔가 라이너가 하긴 해야겠고 이런 경우에도 너무 좋아. 대망의 애교주름을 한번 이걸로 잡아볼까? 너무 궁금했어. 이게 튀어나온 부분 바로 밑부분. 아주 자연스러워. 진짜 주름이 간 것 같은데? 되게 잘 발린다. 요 정도. 애교 주름까지 요걸로 잡아봤는데 되게 잘 잡히고 얇으니까 한 방에 쭉? 아니 컬러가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는 거지. 그냥 하이라이트는 여기 있던 제일 밝은 컬러 이걸 이용을 해서.
그리고 앞쪽에도 하이라이트 이 부분 다 써봐야지. 자, 요거 맨 살짝 요런 데 있지. 하이라이트 이렇게 앞에 여기 여기 음영 바로 안에 고기를 이렇게 주면 여기 음영이 더 깊어 보이겠지. 살짝 요런 데 있지. 하이라이트 이렇게 앞에. 이제 눈썹을 좀 그려야 되는데 눈썹은 그냥 최대한 너무 두껍지 않게, 일자형보다도 아치형을 정말 많이 해. 눈썹은 항상 보면 진짜 내추럴한 것 같아. 했더니 입사에서 나온 건데 아이브로우 섀도우인데 이거를 컬러가 이제 오렌지나 핑크가 있는데 이거를 적절하게 섞었으면 눈썹이 훨씬 자연스럽게 연출이 되거든. 이렇게 핑크랑 바로 옆에 있는 브라운을 섞어서 조금 컬러가 너무 진하지 않게 보여줄 거야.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아이브로우 펜슬로 결을 조금만 더 잡아줄 거야. 부분적으로 메꿔야 될 때 있으면 메꿔주면서 앞머리 결을 잡아주는 거야. 이렇게 해서 아이브로우도 끝. 일자형보다도 아치형을 정말 많이 해. 이 블러셔를 또 되게 이쁘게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걸 보면 대부분 펄이 살짝 있는 블러셔를 쓰거나 아니면 은은한 펄이 섞여 있는 블러셔를 쓰거나 아니면 크림 블러셔를 그렇게 많이 써. 이건 RMK라는 제품인데 살짝 핑크빛이 도는 쇼이라는 컬러야. 이 스폰지는 일반 스폰지를 내가 조그만하게 자른 거야. 얼굴에 이렇게 하기 편하게 얼굴 중앙에다가 동그랗게 코 밑으로 내려오지 않게 나 블러셔 했어 할 정도로 해. 턱에도 살짝. 블러셔는 아래로 안 내려오게 해줘야 되는 게 또 중요해. 나 블러셔 했어 할 정도로. 이거는 하이라이트 제품인데 이제 레브론에서 나온 이거는 핑크, 이거는 라벤더 컬러야. 이 하이라이트 제품을 쓰면 피부가 정말 좋아 보여. 핑크를 한번 써볼게. 이걸로 하이라이트를 해도 되고 여기가 좀 뽀얗고 튀어나와 보이고 싶다 하면은 이걸로 얼굴 전체에다가 이렇게 해줘도 되고, 아니면 라벤더 컬러를 쫙 쓰면 창백해 보이겠지. 그러니까 페일한 느낌으로 하고 싶을 때 베이스를 얇게 하고 이걸 쓰면 좋아. 오늘 진짜 베이스 얇게 했는데 톤업의 힘이 큰 것 같고, 아까 썼던 그 시세이도 파운데이션도 커버가 너무 잘 돼서 나 지금 컨실러 하나도 안 했어. 깨끗하지? 뭔가 여기가 좀 뽀얗고 튀어나와 보이고 싶다 하면은 이걸로 얼굴 전체에다가 이렇게. 자, 립을 바를 건데 계절이 바뀌면서 얼굴이 엄청 이제 건조해지고 입술까지 너무너무 건조해지는 거야. 그래서 가장 많이 쓰게 되는 게 이제 립밤 타입의 립을 많이 쓰게 돼서 이제 많이 쓰고 있는 것을 보여주려고. 립밤 타입의 립 제품인데 컬러가 이렇게 보이지만 누드 브라운, 누드 베이지 컬러 느낌으로 나와. 내가 평소에도 메이크업 진하게 할 땐 또 엄청 진하게 하니까 그러니까 부담 없이 바를 수 있어. 나는 섀도우로 음영을 살짝 주고 있거든? 인중이랑 입술 아래 그 다음에 립 라인도 마찬가지로 살짝 여기 하이라이트가 솟아야 되니까 그 외부분은 약간 죽여줘. 입꼬리 부분도 입꼬리가 올라가 보이게 음영을 살짝 넣어줘. 그리고 이제 최종으로 다시 한번 립을 발라주는 거지. 여기 하이라이트가 솟아야 되니까 자, 마지막으로 일루미너스 글로우라고 그 시세이도에서 나온 제품인데, 그러니까 미스트를 뿌렸는데 은은한 펄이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감싸서 피부가 정말 너무 예쁘게 빛난다고 하더라고요. 여배우들 뭐 시상식이나 아니면 무대 메이크업 할 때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써보고 싶어서 샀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봐야겠어. 이게 뭔가 펄이 보이진 않는데 정말 미세하게 이 반짝임 봐봐. 뿌릴 때 약간 턱이 길다고 느껴지는 분들은 많이 안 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살짝 이렇게 가리고 <laughs> 뿌리는 게 좋을 것 같고, 입체감이 확 살잖아. 깜짝 놀랐네. 이거 되게 잘 나왔다. 이거. 요거. 참 시세이도도 보면 제품을 되게 다양하게 잘 만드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메이크업 완성. 오늘 내가 일본 출장길에서 사온 화장품들을 갖고 자랑도 좀 하면서 나도 처음 써보는 제품들이 많아서 다 써봤는데 이런 느낌으로 완성이 됐었지. 어땠어 오늘? 오늘 만약에 이 메이크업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 꼭 누르는 거 잊지 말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